네, 안녕하세요. 더함공동체 교회 매일 5분 묵상. 네, 오늘은 잠언 10장 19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네, 제가 읽겠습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사실상 어제의 이은 말씀이라고 보는 게 좋습니다. 어제도 말에 관한 이야기가 있었죠. 그 말을 제어하지 못하고 계속 하게 되는 이유가 마음에 미움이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 미움을 해결하지 않으면 말을 계속하게 되고요. 그 미워하는 사람에 대해서. 그리고 그것은 자기만 계속할 뿐 아니라 그 미움에서 나온 말이 계속 퍼져나가게 한다고 했죠. 거기서 이어지는 내용으로 봐야 합니다. 어제는 그 미움과 말이 연결되는 내용이 중요해서 그 한 절을 따로 봤지만 5분 만에 설명을 해야 하니까. 근데 사실상 거기서 이어진다고 봐야 하고요. 그래서 여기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에서의 말이 많으면의 그 말이 많다는 건 그냥 캐릭터상 성격상 말이 많은 사람도 있거든요. 그런 사람을 뭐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사람이 잘못됐다, 악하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앞에서 이어져 오는 말로 누군가를 미워해서 그 미움에 벅차오른 것이 외부로 계속 퍼져나가게 하는 그런 말이 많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성격이 말 많은 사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미움에서 시작된, 증오하는 데서 시작된 말을 많이 해서 퍼져나가게 하는 그런 종류의 많은 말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걸 전제로 하고 이 요절 읽은 것을 좀 구조화를 해보면 이렇죠. 의인의 혀와 의인의 입술, 의인에게는 혀도 입술도 다 말의 의미죠. 근데 악인과 미련한 자에 대해서는 마음이라고 표현을 해요. 왜냐하면 악인은 그게 입술에서만의 문제로 끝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어제 우리가 본 것처럼 마음에서, 미움이라는 마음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그거를 입술 자체로만 문제 삼지 않는 겁니다. 마음으로부터 그 악이 나왔다고 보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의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의 특징을 보면 제어하는 지혜가 있어요. 의인들은 제어하는 지혜가 있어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의인이었죠?
지식이, 즉 성경의 말씀이 삶으로 드러난 사람을 의인이라고 성경은 계속, 특히 잠언은 계속 이끌어왔죠. 그런 사람들은 순은과 같대요. 그래서 순은은 소위 우리식으로 생각하면 순금처럼, 정금처럼 순결하고 깨끗한 걸 의미한다고 보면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여러 사람을 교육할 수 있대요. 근데 입술을, 즉 말을 제어하는데 어떻게 교육을 하죠? 교육은 말로 하는데 그렇게 꼭 말로 하는 교육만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삶에서 순은과 같은 행동들로 나오는 그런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해서 입술을 제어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입술을 제어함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교육하기까지 이르게 되는 거죠. 근데 악인들은 그 마음에서부터 미움이 있어 악하죠. 그런 사람들은 말이 많아져요. 그러면 허물을 면하기 어렵습니다. 어제 미움이 마음에 있는 사람이 말이 밖으로 나와서 그 말을 중상, 모략, 퍼뜨리게 된다고 했죠. 근데 결국은 그렇게 중상, 모략해서 퍼뜨린 말들은요, 자기의 허물로 돌아오게 돼요. 그게 진실이 아닌 것을, 악한 것을 퍼뜨리게 되면 결국 자기 허물로 돌아오게 돼서 그런 악인의 마음에서 나온 말이 많은 자들은 허물을 면하기 어렵습니다. 가치가 없죠. 그리고 지식이 없어서 죽는다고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지식은 성경 말씀이에요. 자기의 말만이 계속 삶에서 드러나고 성경의 말씀이 삶에서 드러나지 않아요. 지혜는 성경의 말씀이 내 삶을 통해서 생명력을 얻어 나를 통해, 내 삶을 통해 세상에 드러나는 게 지혜라고 했는데 그 말씀으로서의 지식이죠. 잠언에서의 지식은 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그 지식이 없어서 결국은 말을 많이 하는데 지식이 없는, 즉 성경의 말이 아닌 거룩하지 않은 말을 많이 해서 미움에서 나온 악인의 마음에서 나오는 말을 많이 해서 결국은 지식이 없어 죽음에 이른다고 표현을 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입을 잘 돌아보고 우리가 어떤 말을 하고 사는지 잘 돌아보고 의인의 혀로, 의인의 입술로 그 입술을 제어하는 지혜를 가지고 순은과 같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